자, 인천에 거쳐서 지금 안산에 찾아왔습니다. 자, 우리 안산 시민들도 화가 많을 거예요. 이거 갖고 있으면 이게 화병이 생기고 안 좋거든요. 그 화를 저한테 푸십시오. 풀어, 풀어, 풀어. 자, 화 풀고 싶으면 저한테 오십시오. 자, 화를 푸세요. 저는 이제 오정태가 아니라 화풀러. 자, 화를 풀어줘. 이 사적인 멘트로는 동네북. 예. 어떤 일로 화가 많이 났습니까?
아니 지금 일하는 게 일이 안 풀려가지고 열이 받아가지고 거래처 사람이 내 마음대로 안 움직여주니까 나는 더 벌어야 되는데 내가 더 벌지 못하게 해주니까 대.
너무. 야, 거래, 아니, 잠깐만.
아니 이거 때리 나 화 풀어준다며.
거래, 아니, 풀어야지. 아니, 그 거래처가, 그러니까 형님보다 더 돈을 많이 벌고 있어요, 지금?
가만있어. 나보다 더 먹고 나는 덜 먹게 하니까 대 일단.
아니, 잠깐만, 알았어.
그러니까 대 일단.
그러니까 형님이 일을 똑같이 하는데 거래처가 더 돈을 많이 가져가는 거예요, 지금? 아, 그러면 안 되지.
그거 안 되지.
화나지. 화나지.
대.
아니, 잠깐. 그러면 거래처가 어떻게 생겼어요?
이렇게 생겼어. <laughs> 똑같아.
똑같아.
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?
일단 대.
아, 잠깐만.
아니 왜?
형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아니, 이거 갑자기 때리면 못 찍으면 다시 때려야 되잖아, 형.
그러니까 딱 찍을 때 때릴게.
안산에 화가 많네, 보니까, 형님 진짜.
알았어. 빨리 기나 마고.
아, 예, 왜 자꾸 전화를 해?
전화 안 받으니까 전화하지.
아니, 내가 돈이 없다고, 지금.
돈 주라고.
아, 일주일만 기다려. 다 끝났어. 일주일만 있으면.
이런 씨.
일주일!
때린다, 때린다, 때린다.
아, 일주일! 아, 일주일! 일주일!
다 들어갔잖아.
형, 화 풀렸어?
아니 들 풀렸어. 가만히 있어봐. 들 풀렸어. 들 풀렸어. 들 풀렸어. 아, 됐어.
형님, 화 풀렸어?
풀렸어.
풀렸어! 풀렸어! 화 풀렸어!
풀렸어.
우리 형님 화 풀렸어!
나 화 풀렸어.
박수 한번 주세요! 야!
화 풀렸어. 풀렸어.
아, 예.
나 가.
형님, 그냥 간다고?
그러면
안 닦아주고, 안 닦아주고.
아이 닦아주긴 한번 닦아줄게.
아, 안 닦아주고.
아이 닦아주긴 한번 닦아줄게.
아!
닦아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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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줬어.
아, 야, 근데 아까 김치 맞는데 별이 세 개가 <laughs> 다 펼쳐지는데 환상적이야. 자, 여러분들도 <laughs> 김치 한번 맞아봐. 별이 보여. 와, 정말 아름답습니다.